내가 나와.
안 보이려나?
보여, 보여. 가는 중.
인당 790원. <laughs> 아니야.
덕분에 내가 이런 곳을.
아니, 저 멀리 경치를 봐봐, 왼쪽이랑.
맞아.
멋있어.
멋있다.
아, 근데 <laughs> Good.
Wow!
자기 어디 앉으시려고?
저 여기요.
여기 앉아, 안쪽.
오케이. 경치가 좋습니다.
지금 다
다시 한번 고마워. <laughs> 나를 데리고 와줘서.
진짜 고생.
Welcome drink, yuzu ginger tea.
너무 맛있어.
Thank you. Please wait for a second.
물티슈 중에 제일 고급진데? 야, 이거 하나에 한 3불 하겠다.
하나에 6,000원.
이거 몸 닦아도 되겠어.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야, 군인일 때 이거 하나 쓰면 샤워했지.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거지?
아니, 요거는 못 마시고, 요거는 뭐, 바에도 돈을 내야 되는 걸 거고, 이거야.
응. 아, 아, 어. 아, 이거.
이것만큼 그 카드에 차지돼 있는 만큼 마실 수 있는 거야.
아, 아. 헉, 대박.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그 방에 맥주 같은 거 넣어주는데, 맥주도 공짜라고 들었거든?
응. 음, 이게 라운지.
어?
음, 여기다 마셔볼게요.
신기하다. 가자.
<laughs> 맛있어 보이죠? 좋겠다. 음,
Please come here. And this is the waiter.
Thank you.
And also some drink in the refrigerator at the mini bar over there.
Welcome for
Let me show you.
미니바.
So two different brands of beer from Hokkaido. This one, Sapporo.
Extra.
Extra.
음,
To contact front desk. Thank you. Enjoy your stay.
알겠습니다.
Thank you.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사가고 싶다. 홋카이도 맥주.
5도.
보러 갈게요. 어? 아.
그래도 안쪽?
Wow!
네.
샴페인 바 다 열라 비싸요. 40만 원, 90만 원, 100만 원.
진짜 비싸다.
비루. 오요. 예비수는 돈 내야 돼.
아, 에비스 올라와서 드세요.
삿포로 classic draft beer야. 잠깐만, draft인데? 생맥인데? 나랑 마시자.
그래, 그래. 누가 보면 내가 돈 내는 줄.
저 오해하지 마세요. 다 제 카드예요.
제가 돈 낸 거 아니에요?
<laughs>
Thank you.
It is green flower chain pudding with
운이다.
맞아요.
운이입니다. 좀 비리다.
그지.
아, 현명한 것 같습니다. 아.
아,
and for
어,
오, 진짜 두꺼워.
실합니다. 이렇게 도전하스. 어,
광어. 대박이다.
오, 와우.
진짜 크죠?
나는,
도 맛있지? 검정색 소금입니다.
그럴 것 같아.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뭐 파우더. 아, 은어. 이거 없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Main dish입니다.
국물이 있어, 자기. 일단 채소부터 다 치워.
<laughs> 나.
<laughs> 걸리적거리. 나와. 채소 나와. 아니야. 아니, 그저 찍을 수 있게 해주지.
<laughs> 아리가또
응. Green tea, yes.
티 천국.
푸딩인가? 약간 곤약?
아이스크림이다.
응. 먹고 잘했지? 응, 별로야 하면서 내가 먹어. <laughs> 안 먹게? 아유, 그치, 좀 별로지? 내가 먹게. 이러면서.
<laughs> 오, 뱁새.
글쎄. <laughs> 귀엽네. 어, 치즈케이크.
일어났어. 치즈케이크? 헉, 완전 대박. 티도 이렇게 많습니다.
맛보기. 이거 이따 와인이랑 같이.
그래. 올라가겠습니다.
저런 데가 좀 편하긴 하겠지?
응. 그러네.
자기가 원하는 걸로.
이거지용.
이거 아닌데. 싸면 쌀수록 좀 더.
국물 다 싸봐.
Wow!
이쪽에 해야지.
Happy! Oops!
Very hot 해 보인다.
Like a resort, so very good for morning health and the center. Please.
はい。わかりました。 매실, 매실.
아, 어.
몸에 좋대. 비싸 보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렵다.
와, 밥맛 미쳤다. 그냥
오. <laughs> 약간 풍경.
Wow!
물이 흐르고 있고요.
Love snow, so it can be
It gets sweeter. 달달해.
Sweet. <laughs>
먹을래? 달고나?
안녕해 주세요. 도착.
모자라면 하나 더 시키면 되니까. 우리 지금 엔이 많아.
오, すごい.
뭐야? すごい.
엄마. 오, 감사합니다. 차슈. 감사합니다.
맛있.
응.
나도 우유 먹고 싶어.
<laughs> 아니, 우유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쟁탈전.
Flight 155 passengers, please have your passports and boarding passes ready and proceed to gate number 60.
어때? 맛있지?
맛있어.